자, 삼 번 가봅시다. 십삼 강 삼 번. 자, 이제 균형 잡힌 세끼 식사의 중요성 이제 주제인데 잠깐 보시면 자, 전통적으로 사람들은 have eaten three meals. 세, 하루에 세 번 식사를 해왔습니다. 아침에는 breakfast, 점심에는 lunch, 그리고 저녁에는 dinner 이렇게 세 가지를 먹죠. 비록 이러한 사람들이 어, 세, 어, 한, 한 끼, 아, 하루에 세 끼, 하루에 세 끼를 먹는다는 이것은 굉장히 유용한 기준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종종 어, <clears throat> breakfast나 lunch는 작게 먹고 저녁은 많이 먹는 그러한 습관을 지금 발달시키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보시면 일단 첫 번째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한 거 보실 것이고 small large인데 여기서는 뭐 크게 나올 건 없고요. 자, 그다음에 this, 이 this가 이제 앞에 있는 말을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잘못된 식습관을 하고 있다는 이런 것이 detrimental, harmful 뜻입니다. detrimental, harmful, 해로운 effect, effect, impact, influence on이죠. 뭐 어디에 영향 끼치다. 어떤 소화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특히 우리의 digestive systems, 우리의 어떤 그 소화 시스템이 점점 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sluggish는 이제 slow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sluggish 더욱더 느려짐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우리의 소화 시스템이 점점 이렇게 잘 안 되고 느려지고 이렇게 효과적으로 그 소화를 잘 못하는 그런 특히 그런 때에 소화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니까 나이 먹어서는 꼭 균형 잡힌 세끼 식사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균형 잡힌 세끼 식사가 중요하다는 말을 똑같이 반복하고 있고 this가 지금 앞에 말을 받고 있으므로 이 문장이 삽입 문제로 출제될 수 있습니다. 문장에서 문장 출제로. 왜냐하면 여기 also가 보이기 때문에 이 이 번과 사 번 문장이 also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안 좋은 식습관을 가졌을 때 부정적 영향 첫 번째, 부정적 영향 두 번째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also를 통해서 연결사 추론이 가능합니다. 아하, 그러면 이 삼 번 문장도 뭐가 돼야 돼? 안 좋은 영향 두 번째가 되거나 어, 되고 이게 안 좋은 영향 세 번째가 돼야 되는데 이거 잠깐 보시면 만약에 너의 소화가 안 좋다면 intermittent 간헐적인 fasting, fast는 명사로 무슨 뜻이 있냐면 a period of time when you eat no food. 즉 네가 음식을 안 먹는 그런 시간, 즉 단식의 기간을 얘기할 때가 fast라는 명사가 쓰입니다. 그래서 intermittent fasting 하면 간헐적으로 단식하는 것은 어, 어디다 영향 끼치냐면 너의 어떤 음식을 저 신진대사하고 지방을 태우는 그런 능력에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럼 이건 무슨 뭐냐면 소화가 나쁘면요. intermittent fasting 지금 그 간헐적인 단식이 간헐적인 단식 즉 뭐 먹다가 안 먹고 먹다가 안 먹고 이런 것들이 결국 너의 영향력, 너의 어떤 이런 음식을 음식을 먹고 소화하고 신진대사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쳐서 안 좋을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선생님 봐봐.
지금 여기는 세끼 식사를 먹 잘 어, 균형 잡힌 세끼 식사를 안 할 때의 첫 번째 문제점이고, 이게 also 때문에 여기가 균형 잡힌 식- 세끼 식사 안 했을 때 두 번째 문제점이 나오면, 이게 만약에 이, 올- 이 문장이 어, 무관한 문장이 아니라면 이 문장조차도 균형 잡힌 세끼 식사가 안 했을 때 문제점 두 번째, 문제점 세 번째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이건 지금 뭘 얘기하고 있냐면 소화가 나쁘다면 소화가 나쁘다면 간헐적인 단식이 안 좋다고 얘기하고 있지. 간헐적인 단식은 이 너의 이런 것에 영향을 끼칠 것이다. 그래서 그럼 소화가 나빴을 때 간헐적인 단식이 너에게 나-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것은 지금 균형 잡힌 세끼 식사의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선생님 이해했나요? 그래서 이 문장은 연결사 추론으로 문제를 풀었을 때 삼 번이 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봐봐. It means that we have an inadequate supply of energy at the times of the day when we are more active and calorie overload and the end of the day when we are winding down 이라 나와 있는데, 보시면 그것 또한 뭘 의미하냐면 우리가 에너지를 부적절하게 불, 불충분하게 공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날의 어떤 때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아침에 아, 아침과 점심에는 점심을 적, 아침과 점심에는 밥을 적게 먹으니까 그 날에 어떤 아침 점심 때에 에너지 공급이 불충분해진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이 말을 받고 있잖아. When we are more active, 우리가 더 활동적이어야 되는 아침과 점심 그 시간에. 그리고 우리가 winding down이니까 active의 반대말이겠지. 그러니까 이건 inactive나 passive겠지. 우리가 어떤 <clears throat> 좀 이렇게 수동적이고 약간 이제 inactive, 능동적이지 않고 비활성화되고 있는 그러한 그 날에 저녁에 칼로리를 overload 하게 되면 안 좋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선생님 이해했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균형 잡힌 세끼 식사를 먹지 않았을 때 문제점을 얘기하고 있지만 이 부분은 소화가 안 좋았을 때 간헐적 단식이 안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으므로 지금 연결사 추론에도 맞지가 않는 것이죠. 들어왔니? 자, preferable eating pattern. 패턴, 어떤 뭐 식습관 패, 식습관 패턴을 서, 어, 선호되는 선호된 선호할 수 있는 식습관 패턴은 뭐냐면 세끼 식사를 먹을 때 <clears throat> active한 때는 active한 아침과 점심 때는 크고 상당히 많은 양의 점심을 먹어야 되고, 그리고 저녁에는 우리가 inactive하고 active하지 않은 winding down의 타임이니까 상대적으로 작은 작게 먹어야 된다는 것이죠. 저녁에 일찍에 이렇게 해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뭐 크게 나올 수 있는 것은 이제 순서 배열이나 삽입으로 나와서 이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찍어낼 수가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이 번, 사 번이 삽입 정도로 나올 수 있다 라는 거 하나 말씀드리겠고, 그다음에 어, 어휘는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는 detrimental, 그다음에 sluggish, 그다음에 음, 여기는 안 나오겠죠. 여기는 이제 무관한 문장이니까. Inadequate 세 번 세 개죠. 그 다음에 preferable 혹은 이제 substantial, comparatively small 이거 다, 이건 네 번째 거 이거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useful, useful standard 요 정도 나올 수, 아, useful standard 아니구나. 여기는 아, useful 나올 수 있겠고, 잠깐 미안해. useful 나올 수 있고 그다음에 음, 그래 useful 정도 나올 수 있겠구나. 오케이. 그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useful, detrimental, 그 다음에 inadequate, 아이고 inadequate, 그 다음에 substantial, 어, preferable, comparatively small, 그다음에 poor는 안 나올 거고 여기 sluggish, 오케이, sluggish 이 정도로 어휘로 이제 출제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노란색 펴놓은 것은 어휘로 출제될 수 있고 예, 분홍색은 삽입이나 순서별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전통적으로는 순서 어, 시간상의 대조를 만드는데 여기서는 이제 시간상의 대조라기보다는 아니, 저는 시간상의 대조를 봐도, 봐도 되죠. 뭐냐면 전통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풀어스한 식습관을 해오고 있는데 현재 우리가 잘못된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라는 현재와 과거의 대조를 통해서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좋겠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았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음, 마칠게요. 음, 어떻게 되냐?